사. 자, 스타트했습니다. 오, 오, 초반부터 다 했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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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관입니다. 장관, 장관. <laughs> 오, 멋져 보여, 멋져 보여. 자, 박태홍 선수, 박태홍 선수 먼저 출격하고, 정종각 선수, 김상훈 선수, 정종각 선수, 어? 정종각 선수가 두 사람이 있네요, 이게? 한 사람이 정두환 선수 같은데, 잠깐만요. 예. 칠 번 판다 정, 정종각 선수 이 위. 자, 박태홍 선수 역시 지금 일 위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위 구 번 판다 정종각, 삼 위 칠 번 판다 정종각, 사 위 손영, 오 위 김상훈 선수 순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경기 시간 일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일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지금 박태홍 선수 삼 랩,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삼 랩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막 김상훈 선수 삼 랩 돌고 있습니다. 현재 베스트 랩은 김태홍 선수의 이십이 초 이오. 자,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역시 박태홍 선수 계속 오 랩으로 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이 위 구 번 폰다 정종각, 삼 위 칠 번 폰다 정종각, 사 위 일 번 폰다 손영 선수, 오 위 김상훈 선수 순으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오 랩. 막 박태홍 선수 막 육 랩 돌았고요. 그 다음에 정두환 선수 차로 보이는 차가 지금 육 랩을 돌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차들과 차들 사이가 좀 벌어진 사이에 지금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칠 랩. 박태홍 선수 여전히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.
지금 박태홍 선수와 지금 정두환 선수 거의 지금 시간 초 차이가 별로 나지 않고 있습니다. 아주 그냥 피 터지게 싸우고 있네요. 누가 잠 실수하면 바로 지금 순위가 바뀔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지금 삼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삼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정두환 선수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지금 박태홍 선수 삼 초 차로 이 위, 정종학 선수 팔 랩으로 삼 위, 천영 선수 사 위, 김장훈 선수 오 위입니다. 지금 일 위부터 삼 위까지 구 랩 돌고 있습니다.
충전 어, 받았습니다.
예, 정두환 선수 십 랩 막 돌았고, 박태홍 선수 그 뒤를 따라서 지금 십 랩 돌고 있습니다. 일 위와 이 위 오 초 차, 오 초 차. 정종학 선수 막 십 랩 돌았습니다. 지금 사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오십 초 남았습니다. 오십 초 남았습니다. 약 두 바퀴나 세 바퀴 정도 돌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. 지금 아, 지금 정두환 선수와 박태홍 선수가 많이 벌어지고요. 지금 정종락 선수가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일 위 정두환, 이 위 정종락, 형제는 용감했다. 자, 십일 초 차이 나고 있습니다. 박태홍 선수 십일 랩으로 지금 타고 있는데요. 박태홍 선수가 지금 정종락 선수를 따라붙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은 현재 지금 정종락 선수 이 위 지키고 있고, 정두환 선수 일 위, 박태홍 선수 삼 위, 천영 선수 이 위. 자, 이제 경기 마칩니다. 들어온 대로 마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정종락 선수 십사 랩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 분 오십구 초 공구팔에서 십삼 랩 돌았습니다. 자, 정조, 자, 정두환 선수, 정두환 선수만 돌아주면 경기 다 마치겠습니다. 자, 경기 마치겠습니다.
겨울에 중국장이 많았었네요.